와, 드디어 방학이다. 빨리 놀러 가야지. 야호! 아이고, 아, 안 아픈 곳이 없네. 안녕하세요, 박사님.
아이고, 이게 무슨 일이니? 왜 이렇게 다쳤어?
방학 동안에 놀다가 좀 다쳤어요.
조금 다친 게 아닌데.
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. 제가 이번 방학에 운이 없었나 봐요. 배탈이 나기도 하고, 모기가 온몸을 물기도 하고, 마지막엔 결국 자전거 타다가 넘어지기까지.
아이고, 고생이 많았구나. 그런데 이 자전거는 헬멧이랑 보호장구를 썼겠지?
아니요.
배탈은 뭘 먹고 난 거야?
우유요. 유통기한이 지났더라고요.
모기는?
제가 땀을 많이 흘리고 안 씻었더니 저만 물었어요.
음, 그렇구나.
아, 알아요, 알아. 제가 잘못한 부분들도 있죠. 아, 근데 지금 너무 아프다고요. 방학이 통째로 날아갔어요. 진작에 그런 걸 알고 챙겼으면 되는데.
그럼 이 박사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줄까?
어떡해요?
내가 지금 개발 중인 타임머신을 사용해서 너를 방학이 시작하는 날로 보내줄 테니 안전수칙을 확실히 알려주고 오는 거야.
타임머신이요? 진짜 그게 돼요?
아직 개발 중인 단계라서 이 가능한 시간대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지만 방학하는 날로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이 안전수칙을 들고 가서 한 달 전에 너에게 알려주렴. 그럼 타임머신을 작동시켜 볼까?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단 오 분이야. 오 분 안에 잘 알려주고 와야 된다.
와, 드디어 방학이다. 우와, 진짜 과거로 돌아왔네. 어, 저건 나 아니야. 야, 잠깐! 멈춰! 아, 깜짝이야. 에? 너 뭐야?
아, 뭐긴 뭐야. 난 미래의 너야. 미래에서 왔다고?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아니야. 시간 박사님께서 타임머신으로 보내주셨어. 못 믿겠는데. 아, 증거를 대봐. 음, 그래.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아는 사실을 이야기해봐. 너 같은 반에 좋아하지? 헉, 진짠가 보네. 아무한테도 얘기한 적 없는데. 아, 그건 됐고 내 얘기 잘 기억해. 시간이 없어. 응? 아, 뭘 기억해? 그리고 너 모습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다쳤어? 아, 다 너 때문이야. 네가 조심을 안 해서 지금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고. 무슨 소리야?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? 네가 안전수칙을 안 지켜서 내가 이렇게 다쳤어. 그래서 내가 다시 방학 중 안전수칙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온 거고. 어, 진짜? 알았어. 자, 지금부터 내 이야기 잘 들어. 일단 집에 가서 냉장고를 잘 살펴보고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은 다 버려야 돼. 알았지? 어, 알았어. 안 그러면 큰 배탈이 날 거야. 아, 알았다고. 두 번째, 땀이 났을 때는 꼭 바로바로 씻어. 안 그러면 나처럼 온몸에 모기 물린 자국이 생길 거야. 또 모기도 물렸어? 세 번째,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꼭 헬멧과 보호장구를 껴야 돼. 그리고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교차로에서는 좌우를 항상 살펴야 돼. 알았지? 또 자전거 타다가도 넘어진 거야? 안 다친 곳이 없네. 그 외에도 조심할 게 너무 많아. 쭉 알려줄게. 너무 더울 때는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고 되도록 음식은 익혀 먹어야 돼. 물놀이 할 때는 항상 준비 운동을 해야 하고 너무 깊은 곳엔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. 그리고 요새 알지? 다시 코로나가 퍼지고 있는 거. 항상 마스크하고 사람 많은 곳에는 가지 말고 항상 거리 유지, 명심 또 명심해. 안 그러면 방학이 날아간다. 이 모습 보니까 진짜 조심해야겠다. 알았어. 어, 이제 시간이 됐나 보다. 명심해. 꼭 안전수칙을 지켜야 돼. 알았지?
아, 이제 돌아왔구나.
네, 잘 알려주고 오긴 했는데 효과가 있었을까요?
효과가 벌써 나타나고 있는걸. <laughs>
와, 진짜네요. 이제 안 아파요.
잘 됐구나. 앞으로는 이 타임머신 도움 없이도 방학을 안전하게 보내야 된다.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 명심 또 명심. 여러분도 명심하세요.
<laughs>
<laughs>